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짜잔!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방울복랑 아이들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복랑이긴 한데요. 이쪽에 있는 아이는 이제 방울복랑이고요. 이 방울복랑 이 중품을 제가 집에서 예쁘게 키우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지요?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복랑이 종류이긴 하지만 원종 복랑입니다. 이 방울복랑과 모양이 좀 많이 다르지만 정말 비슷하게 생겼죠. 이 적심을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인데요. 이렇게 새 자구가 올라와서 정말 정말 예뻐진 모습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복랑이는 번식 방법 자체가 잎꽂이가 잘 안 되는 아이예요. 그래서 잎꽂이보다는 이렇게 적심이나 새로운 자구를 이용해서 번식을 하는 다육이인데요. 이렇게 잎장이 하나가 떨어져서 흙 속에 그냥 묻어놨어요. 그는 이 원종 복랑이의 잎장인데요. 이 코틸레돈 속에 속하는 아이여서 이게 잎장으로는 잎꽂이가 거의 안 되는 아이거든요. 그런데 너무 쌩쌩한 아이가 떨어져서 그냥 흙 속에 같이 묻어놨더니, 아니 글쎄 <laughs> 이 아이가 뿌리가 이렇게 나지 않겠어요? 원래 이 방울복랑 종류들은 정말 잎꽂이가 안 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이걸 보고 아, 아주 안 되는 건 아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보여드리려고 자구 뿌리 내린 거 가지고 와봤어요. 이 원종 복랑하고 다른 다육이를 교배해서 나온 게 바로 이 방울복랑인데요. 인기가 훨씬 더 많죠. 방울복랑이. 보기에도 이 원종 복랑보다 훨씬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뻐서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이 방울복랑 한 번쯤은 다 키우고 또 예뻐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 아이는 이 방울복랑 금이에요. 이렇게 방울복랑이 키우다 보면 이렇게 금이 나오게 되는데요. 워낙 이 방울복랑 금은 인기가 있는 아이여서 이렇게 일반적인 방울복랑에서 노란 잎이 나와서 금이 되면 가격이 거의 한 50배 정도 뛴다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방울복랑을 키우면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이 방울복랑을 키우다가 우연히 금이 되기도 하지만 이렇게 금이 된 다육이를 번식을 시켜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죠. 저는 이 방울복랑 금을 아주 작을 때, 요 아이를 사가지고 와서 벌써 제가 한 5개월 정도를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. 방울복랑은 생각보다 굉장히 성장 속도가 좀 빠른 편이에요. 자구도 잘 내고, 성장하는 속도가 좀 빨라서 번식을 시키는데 아주 착한 다육이이기도 하지요. 처음에는 잎장이 한 3, 4장 정도밖에 없었던 방울복랑 금이었는데요. 이제 어느새 이렇게 잎장도 많이 자라고 자구도 이렇게 내어주고 있는 아주 착한 방울복랑 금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방울복랑에 대해서 키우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방울복랑은 정말 대표적인 동형 다육이로 여름에는 거의 휴면기를 갖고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예요. 날씨가 쌀쌀하다 할 때 그때 잘 크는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 방울복랑은 여름에 굉장히 약한 다육이이기 때문에 절대 과습은 X예요. 가장 싫어하는 게 과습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건조하게 키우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키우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요. 한여름이 아닌 이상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서 키우기도 하겠지만 이 한여름에 아주 뜨거운 직사광선에서는 다육이가 많이 힘들어해요. 이 방울복랑이. 그래서 한여름 그리고 장마철 이외에는 뭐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좋은 다육이지만 이렇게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시기에는 약간 반그늘에서 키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아주 건조하게 유지를 시켜주시는 게 무엇보다도 여름을 잘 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방울복랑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백분이 아주 뽀얗게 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잖아요. 이 백분은 사람으로 말하면 여름에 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선크림을 발라준 거하고 똑같아요. 그렇게 이제 아이들이 진화가 된 거죠. 사막 같은 건조한 기후에서 본인들의 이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직사광선, 아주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백분이 형성되면서 진화가 된 식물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백분이 닦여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방울복랑은 물을 줄 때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물을 이렇게 뭐 잔뜩 뿌려서 혹시라도 이렇게 분이 좀 지워진 곳에 직사광선을 받으면 거기에 이제 햇볕으로부터 또 좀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울복랑은 특히나 한여름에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워낙 뭐 성장도 잘하고 자구도 너무 잘 내어주는 다육이어서 많은 분들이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기도 해요. 그런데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분갈이를 해 주실 때 좀 유념하셔야 될 것들이, 이 방울복랑은 살짝 분갈이에 예민할 수 있는 아이예요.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우리가 보통 흙도 많이 털어주고 잔뿌리도 좀 많이 제거한 뒤에 분갈이를 많이 해주잖아요. 방울복랑은 뿌리나 흙을 너무 많이 털어주면 분갈이 할 때 몸살을 앓을 수가 있어서 분갈이 후에 잎장이 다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몸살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방울복랑을 분갈이를 해주실 때는 흙을 많이 털지 마시고 적당히만 털어주시고 조금 그대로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자리를 잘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방울복랑은 분갈이를 하고 나서든 이렇게 적심이나 삽목을 해서 이 흙 속에 뿌리만 좀 잘 활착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에게 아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다육이에요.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다육이 중에 하나가 방울복랑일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방울복랑은 엄청나게 숲을 이루면서 자라고 있어요. 지금 너무너무 예쁜 아이지요. 이 방울복랑은 제가 너무 정말 예쁜 화분에 심어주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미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져서 이제 한여름을 이 풀분에서 좀 잘 지내고 선선한 이제 가을이 찾아오면 그때 예쁜 화분에 제가 심어주려고 지금 계속 풀분에서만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. 물을 정말 적게 해주면서 키우고 있어서 그런지 아주 예쁘게 이 방울복랑의 동그란 잎 모양을 유지하면서 아주 잘 성장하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네, 볼 때마다 진짜 이 방울복랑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너무너무 또 사랑스러운 또 방울복랑 금이죠. 물을 조금 아껴가면서 제가 키우고 있는데요. 여기 잎장을 보니까 이제 살짝 오늘 물을 조금 줘도 괜찮을 듯 싶어요. 너무 많이 물을 주시지 마시고요. 정말 이 목마름이 살짝 가실 정도로만 아주 살짝 저는 물을 한 번씩만 적셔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원종 복랑도 굉장히 예쁘고 이 방울복랑보다도 더 자구를 잘 내어주는 아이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여기 이제 제가 가지를 잘라줬던 부분이에요. 너무 많이 자라서 여기를 많이 이렇게 잘라줬더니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어요. 여기 밑에서도 자구들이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사랑스러운 이 복랑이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누고 키우는 방법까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더워지는 여름 꼭 조심해 주시고요. 건강하게 우리 아이들 잘 여름을 날 수 있도록 관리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6시 내다육은 여기서 인사할게요. 고맙습니다.